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음 나는 부위를 찾아서 정비하는 방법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유튜브 댓글에 오늘따라 소음 문의가 좀 있었네요. 어떻게 소음이 나는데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냐 이렇게 댓글들이 있으셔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거랑 어떻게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소음이 나는 부위를 찾아서 정비하는 방법. 자전거에서 어디에서 소음이 나는지 모르죠. 막 틱틱 소리도 나고 드르륵 소리도 나고 막 찌걱찌걱 소리도 나고 소리가 여러 가지가 나는데 이 소리를 자세히 들어보고 앞쪽인지 뒤쪽인지 페달링을 할 때인지 아닌지 그런 조건들을 조금씩 조금씩 추려나가다가 보면은 그 원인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가 5가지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로드나 MTB나 동일하고요. 자, 첫 번째로 봤을 때는 페달링을 할 때만 소음이 들린다. 페달링을 하지 않을 때는 소음이 안 나는데 페달링을 할 때만 소음이 들린다. 그리고 두 번째, 댄싱을 칠 때만 소음이 들린다. 그리고 세 번째, 페달링을 하던 안 하던 소음이 들린다. 요거는 그냥 굴러만 가면 소리가 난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네 번째, 손으로 돌릴 때는 소리가 안 나는데 자전거 위에 올라타면 소음이 들린다. 자전거에 무게가 걸리고 페달링 할 때 그 토크가 걸리면 소음이 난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브레이크만 잡으면 소음이 들린다. 요거는 요 5가지 중에서 가장 좀 쉬운 소음이겠죠. 요거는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요. 네, 그러면 첫 번째, 페달을 할 때만 소음이 들린다. 어떤 경우에 소음이 나는지 어느 부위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페달링 할 때만 소음이 들린다 그러면은 체중과 페달링 할 때 힘이 걸리는 부위를 먼저 이렇게 체크해 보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안장에 앉았을 때 틱틱 소리가 나고 안장에서 일어나면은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은 빨간색으로 제가 화살표로 표시를 해놨죠. 그 글자하고 화살표 색깔하고 같이 보시면 돼요. 안장 레일하고 C-post 얘네들을 분리해 가지고선 마른 걸레로 한번 닦아주세요. 보통 여기서 이제 물을 밟는다 그러면은 흙먼지 같은 게 여기 사이에 끼거든요. 걔네들이 틱틱 소리를 내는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C-clamp까지 빼서 깨끗이 마른 걸레로 닦아주시고 그리스로 한번 살짝 발라서 조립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카본 프레임에 카본 C-post다 그러면은 일반 그리스를 바르시는 게 아니라 카본 그리스를 발라야 되죠. 전에도 설명을 해드렸지만 카본 그리스는 윤활성이 있는 약간 점도가 있는 그런 기름 덩어리잖아요. 근데 카본 그리스는 반대예요. 거칠게 모래알갱이 같이 아주 고운 그런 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찰력으로 얘네들이 안장의 C-post가 내려가지 않게 마찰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랑은 정반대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카본 C-post다 그러면은 카본 그리스를 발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페달링 시 규칙적인 소리가 난다. 페달링 할 때만 규칙적인 소리가 틱틱 하고 소리가 나요. 그러면은 오른쪽 페달인지 왼쪽 페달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cleat을 쓰신다 그러면 한쪽만 페달을 끼시고선 밟아봐서 만약에 페달링을 하는데 소리가 났다.
그런데 왼쪽 페달만 밟고선 돌렸는데 소리가 안 난다. 그럼 범인이 오른쪽 페달이겠죠. 간단하죠? 그리고 오른쪽 페달만 돌려가지고 소음이 안 난다. 페달링 할 때 분명히 소음이 났는데 그러면 왼쪽 페달이겠죠? 그러면은 페달을 분리해가지고선 페달 유격이 있으면은 한번 분해해서 유격을 잡아가지고 다시 조립을 하시면 되고요. 그 페달 분해 영상도 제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로드 페달이나 MTB 페달이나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공구가 물론 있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런데 페달을 다 했는데도 이상이 없다. 이상이 없다 그러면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냐면은 크랭크 arm을 밟아가지고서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어요. 이제 좀 어려운데 페달을 밟지 않고 crank arm 살짝 나온 부분을 밟아가지고 확인할 수도 있거든요. 그건 조금 숙련이 돼야 되니까요. 그렇게 밟아가지고선 crank arm에서 크랭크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다. 그러면은 크랭크를 빼서 그 크랭크하고 연결된, 만약에 사각 BB다 그러면은 크랭크와 그 BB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닦아 주신 다음에 그리스를 살짝 바르고선 다시 조립을 하시면 되고요. 시마노 제품이다 그러면은 한쪽만 빠지겠죠. 한쪽만 빠져서 그 부분에다가 깨끗이 청소를 하시고 다시 그리스를 바르고 다시 조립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이거 BB가 이상한 거 아니야? BB는 맨 마지막으로 생각을 하세요. 소음이 난다 그러면은 무조건 BB, 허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얘네들이 맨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장 쉬운 애들부터 접근을 하세요. 굉장히 힘들게 BB를 열어가지고 청소를 했는데 그래도 소리가 나면은 허탈하죠. 근데 생각지도 않게 굉장히 간단한 애들이 소음의 원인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쉬운 부분부터 조금씩 조금씩 어려운 부분으로 넘어가면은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드드드드 소리가 계속 들린다. 요거는 뭔지 알겠죠? 앞드렐러에 체인이 닿던 소리인지 아니면은 뒷드렐러에 풀리가 두 개가 있죠. 텐션 풀리가 있고 가이드 풀리가 있어요. 요 풀리 사이에 보면은 턱이 하나가 올라와 있는데 체인을 잘못 조립하게 되면은 그 턱을 타고 넘어가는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자전거에 좀 잘 아시는 분들도 잘못 조립할 수가 있어서 만약에 계속 드드드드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페달링 할 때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다시 체인을 빼서 그 턱 튀어나온 걸 반대쪽으로 넘겨주시면은 소음이 안 납니다. 그리고 페달링 속도하고 상관없이 페달을 돌릴 때만 철컥철컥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요 경우에는 자전거를 세워 놓으시고 자전거를 페달을 천천히 뒤로 돌려 보시면서 우리 체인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체인이 가운데로 돌아가게 되어 있는데 체인이 두 개가 하나로 이렇게 묶어져서 뻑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체인이 풀리 같은 거를 넘어갈 때 두 개가 같이 넘어가 버린, 꺾이지 않고 넘어가 버리니까 거기서 철컥하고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엊그저께 오셨던 구독자분께서 그런 경우였었어요. 그래서 핀을 이제 체인 그 안 꺾이는 부분을 잡고선 좌우로 흔들으면은 보통 그게 풀리는데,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핀을 교체했어요. 핀을 교체하고 다시 꺾어주니까 원활하게 얘네들이 꺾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체인 쪽 문제라 그러면은 체인을 천천히 돌려보면은 체인은 금방 눈에 확인할 수가 있어요. 천천히 돌리면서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댄싱을 칠 때만 소음이 들린다. 댄싱을 칠 때만 소음이 들리면은 자전거를 이제 타면서 댄싱을 치는 것보다 자전거를 그냥 세운 상태에서 핸들을 잡고 드랍 바를 잡고선 위에서 무게를 누르면서 좌우로 비틀면은 그 비슷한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엊그저께 오신 분도 이렇게 동일한 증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찾은 부위가 top cap에 좀 유격이 있었어요. Top cap이 좀 풀려 있었던 봐요. 풀려서 얘네들을 풀리니까 굉장히 쉽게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그 steerer tube하고 스페이스 링이 카본이었는데 얘네들 사이에 간섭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유격이 삐직삐직 소리가 났던 게 얘네들 때문에. 그래서 top cap을 조금 더 조였더니 소음이 바로 사라졌어요. 굉장히 간단하게 잡았어요. 그러니까 헤드 쪽에서 이렇게 손으로 눌러보면은 어느 쪽인지 귀를 대고 들으면 어느 부위인지 앞쪽인지 뒤쪽인지, 보통 앞쪽이에요. 댄싱을 친다 그러면은 앞쪽이 뒤틀리기 때문에 앞쪽을 한번 자세히 조용한 데서 핸들을 뒤틀면은 어딘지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QR을 너무 꽉 조여서 가지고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어이없죠. 이것도 QR을 딱 풀어가지고선 조금 덜 조여주세요. QR을 무조건 세게 조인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QR을 조금 풀어주시고선 어느 만큼 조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QR을 접으면서 일자로 딱 되게, 말 그대로 일자로, 어떻게 설명을 해드리냐, 수직으로 QR이 이렇게 숟가락같이 꺾이잖아요. 꺾일 때 90도, 자전거랑 이제 90도 정도 됐을 때 힘이 그때 걸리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때 꽉 조이는 거. 보통 그렇게 해요. 말로 설명하려니까 답답해 죽겠네요. 그 정도로 조이면 되고, QR을 너무 꽉 조여도 소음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면은 QR을 조이면서 잘못해가지고서 바퀴가 휘어가지고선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일단은 바퀴를 한번 풀었다가 다시 조립을 해주세요. 그렇게 소음 잡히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어이없이요. 네, 그리고 댄싱에서 페달링 시 규칙적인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페달, 첫 번째 말씀드렸던 페달하고 그 crank arm 연결 부위나 크랭크에 연결되는 부분, 그 부분을 한번 의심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긴가민가하다 그러면은 댄싱을 막 치면서 올라가다가 순간적으로 페달질을 하지 말아 보세요. 그러면은 얘들이 소리가 안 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걔네들은 범인이겠죠. 막 댄싱을 치면서 소리가 계속 띠각띠각 났는데 uphill을 댄싱을 치면서 페달링을 갑자기 안 하니까 소음이 안 난다. 그러면 얘네들이 범인이겠죠. 네, 그리고 스포크 좌우로 이렇게 힘이 들어가면서 바퀴가, 우리가 자전거가 꽤 많이 휘어요. 댄싱을 치거나 아니면은 자전거를 이렇게 눕힌다 그러면은 생각보다 자전거가 많이 휩니다. 굉장히 활같이 이렇게 휘어요. 그러면서 바퀴도 영향이 가겠죠. 그러면은 힘이 양쪽에 있는 스포크 애들이 힘 균형이 살짝 좌우로 이제 힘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댄싱을 친다 그러면은, 그러면 장력이 부족하거나 특정 부분에 스포크가 풀리게 되면은 그 부분이 힘을 지면에 받았다 풀렸다 받았다 풀렸다 하면서 팅팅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규칙적인 소리가 날 수가 있으니까 의심된다 그러면 만약에 크로스로 이렇게 크로스로 스포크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사이에다가 테이프 접어가지고선 그 사이에다 낑겨 넣어가지고선 소음이 나는지 안 나는지 체크하는 거 제가 지난번 한번 알려드렸었죠. 그렇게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요거 오늘 질문 주셨었는데 디스크 브레이크인데 댄싱을 칠 때만 소리가 나요. 앞에 포크가 카본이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생각보다 많이 휜다 그랬죠. 충격을 받으면서 얘네들이 휘기도 하고 잔충격을 얘네들이 프레임에서 먹어주기도 하고, 그리고 휠도 아주 미세하게 움직입니다. 그게 박자가 맞으면은 디스크 로터가 캘리퍼의 패드에 닿으면서 소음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왼쪽으로 댄싱을 칠 때 패드에 닿는 소리인지, 오른쪽으로 확 눌렀을 때 패드에 닿는 소리인지 그거를 확인하시고 그 닿는 부위의 반대 방향으로 캘리퍼를 조금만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캘리퍼를 한쪽으로 한번 좀 붙여보세요. 닿지 않을 정도로 한쪽으로, 왼쪽으로 한번 붙여보고 댄싱 한번 치고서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보고, 만약에 왼쪽으로 했을 때 소음이 더 큰다 그러면 반대로 캘리퍼를 조금 이동시켜주면 되겠죠. 시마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뭐 온도가 올라간다 그래가지고서 물론 안쪽에 bleeding이 잘 돼 있어야 되겠죠. 공기가 들어가면은 여름에 팽창을 하면서 피스톤이 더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근데 시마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별로 거의 없었어요. 다른 제품은 그런 거를 제가 확실하게 느꼈었는데 시마노 제품은 별로 그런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댄싱을 칠 때만 보통 앞에서 소리가 많이 날 거예요. 네, 세 번째, 페달링을 하던 안 하던 소음이 들린다. 요거는 회전하는 모든 부위가 의심이 되는 경우겠죠. 팅팅 소리가 규칙적으로 들린다 그러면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스포크 장력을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체중이 실렸을 때만 팅팅 소리가 나고 체중이 실리지 않았을 때 손으로 돌리면 소음이 나지 않아요. 그러면은 스포크인 경우가 맞겠죠. 그리고 QR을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QR을 과도하게 조여도 소음이 날 수가 있으니까 QR을 풀어가지고선 바퀴를 뺐다가 다시 한번 프레임에다 껴주시고 QR을 너무 꽉 조이지 않아 보세요. 그렇다고 막 풀려가지고서 빠질 정도 그건 아닙니다. 엑셀 같은 경우는 큰 상관은 없겠죠. 그리고 칼 가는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디스크 로터가 패드에 닿는 소리겠죠. 그러면 캘리퍼 조정을 해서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로터가 많이 휘어서 넘어져 가지고 로터가 휘인 경우에는 로터를 교정을 해야 되겠죠. 로터가 휘었는지 안 휘었는지 보는 거는 캘리퍼를 위에서 딱 보면은 양쪽에 브레이크 패드 사이에 로터가 돌아가는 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 잡으면 되겠죠. 그리고 허브에 유격이 있거나 그리스가 없을 때는 좀 그르륵 거리는 소리가 나요. 그거는 진동까지도 와요. 바퀴를 돌리고선 살짝 바퀴를 자전거를 띄워가지고선 바퀴를 돌리고선 프레임에 손가락을 대고 있으면은 그 진동이 느껴질 거예요. 그럴 때는 허브를 분해해서 그리스를 한번 쳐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좀 이렇게 비비는 소리 있어요. 대나무끼리 이렇게 비비는 소리 같이 삐적삐적 소리가 계속 난다. 요거는 자전거 위에 올라가기만 하면 소리가 그렇게 난다. 그러면은 카본 같은 경우에는 크랙을 의심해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음이 올라타기만 하면 페달질을 하지 않고선 그냥 달려도 소음이 난다 그러면은 꼼꼼히 한번 프레임을 체크를 해보세요. 다운 튜브부터 해서 BB shell이라던가 안장, seat post 있는 데라던가 그런 데를 좀 꼼꼼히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네 번째, 손으로 돌릴 때는 소리가 안 나고 타면은 소음이 나요. 요거는 자전거에 체중이 걸리고 토크가 걸렸을 때만 나는 경우예요. 팅팅 소리가 규칙적으로 들린다. 그러면 요것도 스포크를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으로 체인을 돌려가지고선 변속이 잘 되는데 체중이 실리면은 잘 변속이 안 되고 드르륵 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손으로 돌릴 때는 뒷바퀴에 저항이 걸려있지 않고선 그냥 쉽게 굉장히 바퀴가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페달링을 한다 그러면은 무게가 걸려있고 토크가 걸려서 체인이 짱짱하게 돼 있죠. 체인이 짱짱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때는 barrel adjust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좀 더 돌리셔가지고 이제 기어가 안 올라간다, 바깥 아우터 쪽으로 안 간다 그러면은 장력을 조금 더 주시면 될 거예요. 아주 조금만. 그리고 페달하고 BB 연결 부위는 제가 2시라고 했는데 뭐 아마 1시쯤, 1시, 2시 비슷하니까요. 2시에서 4시까지 우리가 제일 큰 힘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BB하고 크랭크 연결 부위 그 부분 손으로 돌릴 때는 큰 토크가 안 들어가니까 소리가 안 나다가 체중이 걸리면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의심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분해를 해서 깨끗이 닦고 그리스를 다시 도포하고 재조립 하시면은 어느 정도 좀 괜찮아지실 거예요. 그리고 틱틱 소리라면은 안장 레일하고 seat post 분해하고 그리스 도포 조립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중복되는 얘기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내가 어떤 상황일 때만 소리가 나는지 그거를 한번 보시고선 거기에 맞춰서 체크를 하시면 될 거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레이크만 잡으면 소음이 들린다. 브레이크만 잡으면 간단하죠?
브레이크만 잡으면 소음이 들린다 그러면은 디스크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패드가 마모되었을 때, 림 브레이크도 동일해요. 림 브레이크도 마모가 많이 되면은 그 안쪽에 약간 쇠 재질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리가 굉장히 좀 막 긁히는 소리가 나거든요. 갈리는 듯한 소리가 나요. 그러면은 브레이크 패드나 아니면 슈를 보고 마모가 되었을 때 교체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로터가 마모가 돼도 소음이 발생을 해요. 로터가 너무 얇으면은 좀 막 뭐라 그러죠? 귀신 날아가는 소리라 그러나요? 약간 이상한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로터는 한눈으로 두께를 이렇게 위에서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로터가 두께가 한 1.5mm 이하라 그러면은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삑삑 브레이크를 잡을 때마다 밀리면서 소음이 난다. 그러면은 오일 때문에 오염이 된 거기 때문에 제가 올린 영상같이 패드를 분리해 가지고선 패드 두 개를 비벼 가지고선 세척을 해주시면 되고, 로터는 그 수세미로 스위스 워시로 꼼꼼하게 닦아주시고서 다시 조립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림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그 캘리퍼 쪽에서 스프링이 있거든요. 스프링이 약간 돼지꼬리 같이 된 스프링이 있어요. 걔네들이 삐직삐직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브레이크 레버를 잡으면은 삐직삐직삐직 그 소리가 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프링이 마찰이 돼가지고서 고음의 소리가 나는데 별로 신경들을 안 쓰시는 분들은 상관은 없고요. 만약에 좀 신경이 쓰신다 그러면은 그 윤활유를 스프링이 닿는 부위에다가 아주 조금씩 흘려 넣어 주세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딱 어느 순간 소음이 딱 멈출 거예요. 그 관절 부위에다 조금씩 발라주고, 잘못해가지고선 림이라던가 브레이크 슈에 오일이 닿으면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조금씩 이렇게 바늘 같은 거에다가 아니면 이쑤시개 같은 거에다 묻혀가지고선 살살 찍어주세요. 그럼 어느 순간 소음이 딱 안 날 거예요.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오일을 한 번씩 흘려 넣어주면 어딘지 금방 잡겠죠. 네, 대표적으로 한 5종류의 어떤 케이스를 가지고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거 말고도 소음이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가장 흔하게 쉽게 잡을 수 있는 거여서 여러분들이 그 범위를 조금씩 좁혀가면서 잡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자전거에서 소음이 난다 그러면 어딘가 아파가지고 소음이 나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소음 나는 부위를 어딘지 잘 찾아가지고 정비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자전거를 아끼시면서 탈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 즐거운 주말입니다. 항상 조심해서 타시고요. 감사합니다.